부평남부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교학생회 임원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후보들의 연설을 들으면서 우리 학교 학생들을 위해 열심히 일해줄 사람이 누구인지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가 많으니 종이와 펜을 준비하여 메모하며 누구에게 한 표를 줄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교회장 1명, 5학년 남부회장 1명, 총 2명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6학년 여자 부회장은 후보자가 1명이므로 무투표 당선자로 확정되었습니다. 6학년 남부회장과 5학년 여부회장은 후보자가 없어 공석으로 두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6학년 회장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먼저 기호 1번 정세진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한 기호 1번 정세진입니다. 제가 전교회장이 된다면 학우분들과 더 즐겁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약속들을 꼭 지키겠습니다. 첫째, 불편사항 건의함의 운영기간을 연장하겠습니다. 제가 1학기 때 2층 로비에 설치하고 관리하던 건의함을 이어서 운영하겠습니다. 건의함의 건의사항들을 전보다 빠르게 해결하고 학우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둘째, 도서관 내에 인기도서 책장을 설치하겠습니다. 도서관에서 설문조사로 선정한 인기도서들을 한 곳에 모아 진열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책 읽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반드시 공약을 지키는 전교회장이 되겠습니다. 약속만 하고 지키지 않는 회장이 아니라 항상 학우분들께 약속을 지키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믿음직한 회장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학교 생활 중 불편하거나 개선이 필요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소통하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더 나은 학교, 기호 1번 정세진에게 믿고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2번 임수빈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학교 전교회장에 나온 기호 2번 임수빈입니다. 여러분이 편리한 학교 생활이 되기 바라며 제가 준비한 공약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우산 대여대 수량 늘리기입니다. 갑자기 비가 오는 날에 우산 대여대를 보면 우산이 없어 비를 맞고 가는 친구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산 대여대 수량을 늘려 비를 맞고 가는 친구들이 조금 더 없게 하겠습니다. 둘째, 실내화 사이즈 여러 개 구입입니다. 발이 크거나 작은 친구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한 달에 한 번 분실물 정리데이를 만들어 분실함을 보건실 앞에 두어 물건을 분실하는 친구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 저를 믿고 뽑아주신다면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6학년 회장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 이제 무투표 당선 6학년 여부회장 후보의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1번 정지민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정규 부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6학년 장지민입니다. 저는 우리 부평남부초등학교를 더 행복하고 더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세 가지 공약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친구들의 생일을 모두가 함께 축하할 수 있도록 생일 축하 게시판을 만들겠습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즐겁고 행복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어휘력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전학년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어휘 퀴즈로 재미있게 퀴즈도 풀고 선물도 받고 국어 실력도 함께 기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남초 어휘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셋째, 구남초만의 마스코트를 만들겠습니다. 구남초를 대표하는 마스코트가 생기면 학교 행사는 더욱 즐거워지고 우리 모두의 자부심이 커질 것입니다. 친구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실천하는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저에게 소중한 한 표를 주신다면 밝고 즐거운 구남초를 꼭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6학년 부회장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 이제 5학년 남자 부회장 후보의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호 1번 임재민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전교 부회장 후보 임재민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즐겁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세 가지 약속을 하겠습니다. 첫째, 불평사항 건의함을 설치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꼭 모으고 선생님께 전달하겠습니다. 둘째, 왕따와 폭력 없는 학교를 위해 모두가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깨끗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복도나 교실의 쓰레기를 보면 제가 먼저 줍고 여러분들과 함께 깨끗한 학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우리 학교를 더 안전하고 더 깨끗하고 더 즐거운 학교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2번 정다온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교 부회장 후보 2번 정다온입니다. 간단 명료하게 저의 공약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떨림이 전달되더라도 많은 박수로 응원해주세요. 제가 정교 부회장이 된다면 첫째, 냉방 난방의 최적화를 실현하겠습니다. 친구들마다 기초 체온이 달라 춥고 덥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상대적으로 추운 친구들에게 담요를 대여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해보겠습니다. 둘째, 폭력 없는 학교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우리 시선이 머무르지 않는 곳곳에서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사각지대의 안전 방안을 건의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순찰을 강화하거나 목격자 친구들의 신고제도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일하는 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 학생들의 의견 반영하는 건의함을 설치하겠습니다. 신고가 두렵고 어렵고 이리저리 불려다니고 소문이 무섭다면 비밀을 보장하는 건의함을 설치하여 운영하자고 합니다. 오늘 공약들은 누구도 아닌 학교의 주인 학생들을 위해 꼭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학교 생활로 안전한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작지만 강한 정다온, 이 모든 공약을 실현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형, 누나, 친구, 동생들의 소중한 한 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전교 남부회장 후보 2번 정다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3번 김필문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전교 남부회장에 나온 기호 3번 김필문입니다. 저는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바뀌면 더 좋겠다 하는 생각을 종종 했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 오늘 몇 가지 공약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2층 로비에 따뜻한 담요를 설치 건의하겠습니다.
겨울에 로비에서 너무 추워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담요를 놓아 친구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만들고 싶습니다. 둘째, 화장실 비누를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개선하겠습니다. 화장실에서 비누가 너무 작거나 불편해서 불만이 많은데 펌핑 비누를 설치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학교 건의함을 설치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바꾸고 싶은 점이나 불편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학교 건의함에 넣어주세요. 저는 그걸 선생님께 전달하고 학교가 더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하는 부회장이 아니라 실제로 실천하는 정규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를 더 따뜻하고 깨끗하고 소통하는 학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4번 배준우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하는 후보 기호 4번 배준우입니다. 지금부터 제 공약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학교 생활은 더 재미있게. 둘째, 친구 사이는 더 돈독해지게. 셋째, 여러분의 고민 걱정이 없는 학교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5번 곽다빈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ling bling 치링치링 치리링 princess 기호 5번 곽다빈입니다. 먼저 저의 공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Bling bling 첫 번째, 누구든지 보면 먼저 인사하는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학생 모두 할 거 없이 인사하는 그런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학교폭력 없는 학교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문제가 있을 시 발로 뛰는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이족 보행 너무 평범해. 사족 보행 <clears throat> 이제 공약은 끝났고요. 이때까지 저의 공약이었습니다. 1학기에 이어 2학기에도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진짜 뽑아주시는 거 맞죠? 이번에는 꼭 뽑아주세요. 이런 bling bling 치링치링 치리링 princess 꼭꼭꼭꼭 뽑아야겠죠? 그럼 저 믿고 뽑아주시고요. 이때까지 기호 5번 치링치링 치리링 secret 주주 let's go 주주 곽다빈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5학년 남자 부회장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2학기 전교임원 선거 후보의 소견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